지난번 최강부 수준의 도대표팀 경기를 보았다면 오늘 경기는 수비 기본기와 양발 사용 공격 옵션이 중요한 일반부 경기에 대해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 년 단양에서 열렸던 현대성우캐스팅과 인천논현의 경기였는데요. 각각 한 세트씩을 따내며 삼 세트까지 갔던 치열했던 경기입니다. 물론 다양한 공격 패턴과 상대를 공략하는 방법도 중요하지만 일반부 경기에서 제일 중요한 경기를 운영하는 방법과 실수를 줄여야 하는 포인트에 대해 알려드려보도록 할게요. 우선 네트를 두고 하는 다양한 경기들은 다양한 턴제 게임처럼 서비스를 시작으로 경기가 진행됩니다. 서비스 게임이 따로 존재하는 테니스와는 달리 족구와 배드민턴, 배구 등은 득점에 성공한 팀이 연속적으로 서브를 넣습니다. 리시브를 하는, 즉 수비를 받는 팀이 유리하다고 판단하기 때문입니다. 강한 공격 옵션으로도 작용할 수 있는 배구와는 달리 족구에서 서브를 공격처럼 구사하기에는 그만큼의 위험 부담이 따릅니다. 그렇다면 정말 단순하게 생각해본다면 각 팀이 점수를 벌릴 수 있는 순간은 오직 본인 팀의 서브 타순 때뿐입니다. 한방 한방 치명적인 공격이 난무하는 최강부의 경우는 리시빙 팀이 득점하기에 절대적으로 우위에 있다면 일반부의 경기는 상대의 실수도 경기의 일부이기 때문에 리시빙 팀이 절대적인 우위라기보다 근소한 우위를 점하게 됩니다. 자, 여기서 일 세트 승부를 판가름 지었던 부분을 알려드려 보도록 할게요. 경기 초반 양팀은 상대팀에 대한 탐색과 몸이 덜 풀려나온 실책 등으로 이 대 이 타이 스코어를 만들며 시작되었으나 인천논현의 서브 때 좌수비 선수의 고공 서브가 중요한 순간마다 미스를 기록하며 점수를 벌리거나 추격하는 데 실패하였습니다. 분석적인 측면에서만 경기를 바라보았을 때 족구에서 서브 에이스의 확률은 사실상 매우 낮습니다. 강하게 때리는 서브가 서브 에이스 확률이 십 퍼센트이고 서브로 상대를 흔들 확률이 이십 퍼센트, 서브 성공 확률이 육십 퍼센트라면은 오히려 안정적으로 넣어주는 성공 확률 구십 퍼센트 이상의 서브가 팀에 훨씬 큰 도움을 가져와 줍니다. 이에 따라 일 세트는 현대성우 캐스팅이 획득하게 되었습니다. 이번에는 족구에서 서브의 중요도에 대해 알아보았다면 다음 영상은 일반부의 승리를 결정짓는 기본기에 대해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봬요.